추석연휴 휴게소 TOP7 음식. 이번 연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꼭 먹어봐야 할 인기 음식 7가지를 소개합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소떡소떡입니다. 평창 휴게소의 국민 간식, 달콤 매콤 소스로 버무린 소떡소떡. 두 번째는 호두과자입니다. 천안 삼거리 휴게소의 명물인 고소한 호두가 들어간 호두과자. 세 번째, 한우떡 더덕 스테이크입니다. 횡성휴게소의 자랑, 한우와 더덕의 특별한 조합. 네 번째는 말죽거리 소고기 국밥입니다. 서울 만남의 광장 휴게소의 명물 든든한 한 끼 소고기 국밥. 다섯 번째, 충주 사과 돈가스. 충북 특산 사과를 곁들인 상큼하고 달콤한 돈가스. 여섯 번째, 녹차 아이스크림. 보성 녹차 휴게소의 별미, 달콤 쌉싸름한 녹차 아이스크림. 마지막 일곱 번째는 꼬치 어묵입니다. 안성 휴게소의 명물인 뜨끈한 국물로 몸을 녹여주는 어묵. 오늘 소개해드린 이 7가지 음식, 이번 추석 여행길에 꼭 한번 즐겨보세요. 즐거운 명절 되시길 바랍니다.